쇼펜하우어라고 하는 유명한 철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큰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그렇게 깊이 생각하는지 골몰이 생각하면서 길을 걷는데요. 앞에서 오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 채 걷다가 그만 정면으로 꽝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앞을 제대로 보지도 않고 걷는 그 쇼펜하우어를 향하여서 그 사람이 버럭 화를 내면서 당신 누구요? 라고 버럭 화를 냈습니다. 그때 쇼펜하우어가 미안한 마음에 뒤로 물러서면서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것이 문제입니다. 제가 그것을 위해서 지금 골몰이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누구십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성심여대의 이 학생이요, 염세주의자의 그 책을 몇 권 읽더니만 그만 그 염세주의자의 그 책으로 인해서 그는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남긴 유서에는 참 이런 글이 있어요. 당신은 누구입니까? 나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그러면 죽어야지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하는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께서 베풀어 두신 이 달과 별들을 보니 인생이 무엇이간데 이처럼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너무도 귀하다. 너무도 존귀한 가치가 있는 그런 인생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베풀어주고 계십니다. 아주 잘못된 인간관이 있어요. 동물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찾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화론적 인간관이라 말할 수 있어요.
바로 진화론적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사람이 칼 마르크스입니다. 공산주의자의 아버지라 불리는 칼 막스는요, 바로 진화론적 인간관에 심취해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 진화론을 통해서 바로 이 동물은 가장 고등한 그런 진화된 산물이 바로 인간이다 했어요. 그러면서 동물적 인간관을 그가 생각합니다. 동물과 인간은 같은 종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동물의 세계에서 인간의 나됨을 찾고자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는 세 가지를 발견합니다. 먼저는 생존 경쟁입니다. 여기에서 그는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을 죽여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을 죽여야 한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다. 생존 경쟁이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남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죽을 수 있는 자가 우리 인간이에요. 잘못된 인간이죠. 인간관이죠. 두 번째 인간관은 약육강식입니다. 힘의 세계죠. 힘센 동물은 힘없는 동물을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동물도 그보다 더 작은 동물을 잡아먹습니다. 힘의 논리입니다. 약육강식입니다. 인간도 그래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적자생존이에요. 환경에 적응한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진화론적 인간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발견했어요. 그는 공산주의를 이끌면서 가장 먼저 가르쳤던 것이 바로 이 진화론을 가르쳤습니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동물이 약자를 잡아먹듯이 무자비한 혁명가가 되어야 한다. 공산주의가 왜 망합니까? 잘못된 인간관, 즉 인간성을 말살하기 때문에 결국 공산주의는 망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동물로부터 인간을 찾으려 하는 생각은 너무도 위험해요. 텔레비전에 보니까 동물의 세계라고 하는 프로그램에서 사자가 나옵니다. 사자는 한가롭게 놀면서 배가 고프면 무엇이든지 잡아먹습니다.
그리고서는 낮잠을 잡니다. 왜요? 최상위 포식자니까. 낮잠 자고 있는 그 사자를 건드려 죽일 수 있는 그런 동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먹을 때 먹고, 놀고 싶을 때 놀고, 자고 싶을 때 자는 거예요. 참 사자는 좋겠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사자에게서 가장 위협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사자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것은 또 다른 사자예요. 사자의 적은 사자입니다. 다른 힘센 숫사자가 이렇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아주 치열하게 싸웁니다. 그리고 결국 물어서 죽이든지 병신을 만들어요. 그렇게 싸움에서 이기면요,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유전자가 아닌 다른 사자로부터 난 새끼들이 있잖아요. 그 새끼들은 물어서 죽입니다. 이보다 더 끔찍한 일은 그 다음이에요. 조금 전까지 그 새끼를 돌보고 기르고 이렇게 가르쳤던 그 엄마 사자 있잖아요. 그 엄마 사자는 이렇게 물어 죽인 그 사자에게 구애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동물의 세계에서 인간관을 갖는다면 그것이 바른 인간이 되겠습니까? 그러면 성경은 어떤 자화상을 말씀하고 있을까요? 창조적 인간관입니다. 온 우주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그 경이로운 그 손길이 있음을 보고 그 가운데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겁니다. 창조적 인간관이죠. 모든 만물을 보니까 그 하나님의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 그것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읽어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 시편의 고백은요, 하나님이 지으신 이 모든 만물, 이 우주가 너무나 놀랍고 경이롭다는 거예요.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요, 지구를 돌려면 며칠이 걸리냐면 이틀이 걸립니다. 지구 한 바퀴를 돌리면, 돌려면 쉬지 않고 이틀을 막 돌아야 지구 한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 비행기를 타고 그렇게 돌아요. 그런데 빛은요, 일 초 똑딱 하는 이 일 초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 돈다고 우리가 초등학교에 배웠잖아요. 똑딱 하는 사이에 일곱 바퀴 반을 확 도는 거예요. 손가락을 일곱 반, 요거, 이거보다 더 빠른 거예요. 똑딱 하는 사이에 지구를 일곱 바퀴 반 돈대요. 이게 빛의 속도입니다. 사람이 태어났어요. 바로 그 빛의 속도 위에 탔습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를 한번 여행해 보리라. 그 빛의 속도 위에 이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탔는데요. 일 년이 지났습니다. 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 빛의 속도로 가고 있는데요. 우주가 아직도 멀었어요. 백 년, 백 살이 되었어요. 백 년을 여행했는데 아직도 멀었어요. 아직 끝이 없는 거예요. 천 년, 천 살이 되었는데요. 끝이 없어요. 일억 살이 됐어요. 일억 살. 빛의 속도로 일억 살을 여행을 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우주가 멀었어요. 백억 살이 됐어요. 그런데 아직도 멀었네요. 이백억 살이 됐어요. 아이고, 모르겠다. 과학자들이 하는 이야기가 우주의 넓이가 빛의 속도로 이백억 광년이라 말하는데 그것도요, 이백억 광년 보다가 아이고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게 우주의 크기요 넓이입니다. 지금 우리들이 눈으로 바라보는 것은요, 바로 은하계라고 불려요. 이 은하계는 일천억 개의 별들이 모여서 한 은하계를 이룹니다. 지구에서 북극성까지 거리는요, 빛의 속도로 팔백 년입니다.
북두칠성이 있죠? 주공 모양으로 이렇게 다 생긴 북두칠성. 그 북두칠성 가운데 가장 반짝이는 별, 그것이 바로 북극성인데요. 우리가 밤하늘에 떠있는 그 북극성의 별을 보는 것은요, 팔백 년 전에 반짝인 것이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겁니다. 그 거리가 빛의 속도로 팔백 년이에요. 팔백 년. 태양 하나만 보더라도요, 태양은요, 지구의 백삼십만 배입니다. 그 태양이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이 수소 폭발이 계속되면서 빛을 내고 열을 내면서 그 빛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조금 가까워지면 뜨거운 여름이고요, 조금 멀면 겨울이에요. 그 어마어마한 태양이 우리를 비추고 우리를 살게 합니다. 은하계 하나만 해도 일천억 개의 그 별들이 모여 있는데 그런 은하계가 일천억 개래요. 그것이 바로 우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 부르잖아요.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함께 불러볼까요? 주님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우주를 보느냐? 이 우주 안에 하나님의 그 창조 세계를 보느냐? 내가 이 모든 우주보다 너를 그렇게 사랑해. 우주보다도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해. 이것을 발견하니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 같은 인생을 돌보시나이까. 이 고백을 지금 이 시인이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이 자화상, 어떤 자화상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우리는요, 동물적 자화상이 아니고요, 창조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안에서 보는 자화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자화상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요. 여러분, 우주가 이렇게 큰데 그 어마어마한 우주 속에 이 지구는요, 어떨까요? 점 하나? 아니, 점도 안 돼요. 빛의 속도로 그렇게 그렇게 달려도 이백억 광년을 달려도 우주가 끝이 없는데, 그런 끝없는 우주 속에 이 지구는요, 얼마나 작겠어요? 우리가 이 땅이 크다 크다 해도요, 우주 안에 이 지구는요, 점 하나도 안 된다니까요. 그런 지구 속에 이 대한민국은 어때요? 그 대한민국 속에 오늘 나는 어때요? 오늘 나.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니까요. 나를 사랑해 주신다니까요. 여러분, 그 은혜가 얼마나 커요? 그렇게 큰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서 이 시인이 고백하는데 오늘 본문 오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이에요. 자, 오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 무엇 때문에 이렇게 우주를 크게 만드셨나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런 질문을 한다면 하나님이 뭐라고 하실까? 그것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우주를 크게 만드셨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의 그 권능이, 그 능력이 얼마나 큰지 보아라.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그 권능이 얼마나 큰지를 보아라. 두 번째, 이 모든 우주를 통해서 너에게 선물로 주는데 하나님이 베푸신 그 아름다움을 보아라. 이 우주 모든 만물을 통해서요, 반짝이는 그 밤하늘을 보면서 아름다움을 보아라. 아름다움을 보아라. 그리고 세 번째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죠. 천하 모든 만물보다 한 영혼이 그렇게 귀하다. 한 영혼이요, 천하 모든 만물보다 귀하대요. 이 모든 우주를 다 이렇게 만드시고서 우리 주님의 말씀은 그 모든 만물보다 네가 그렇게 소중해. 내가 너를 그처럼 사랑해. 아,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니까요. 얼마나 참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모든 만물을 인간의 발 아래 두시고 우리에게 존귀와 영광의 관을 씌워주셨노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요, 다 왕 같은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말씀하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존귀와 영광의 관을 씌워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오늘 우리를 발견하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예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말을 그대로 오늘 본문 말씀을 적용해 보면요, 온 우주 만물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 그 만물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뭐가 필요할까요? 어떻게 발견될까요? 여기에는 영적인 눈을 떠야 합니다. 영적인 눈을 뜨는 거예요. 천구백육십이 년도는요, 소련과 미국이 최초로 이 지구에서 유인 우주선을 띄워올린 그런 역사적인 해입니다. 그게 천구백육십이 년이에요. 소련이 먼저 유인 우주선을 띄웠어요. 그리고 오 개월 후에 미국이 유인 우주선을 띄웠습니다. 그때 소련의 유인 우주선을 탄 이 가가린 소령이요, 다 우주선을 타고 이렇게 지구를 딱 보니까 첫 번째 교신하면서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이 참 유명한 말이었습니다. 지구는 푸르다. 지구는 푸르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말이었어요. 두 번째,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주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었다. 유인 우주선을 타고 그가 한 고백은 우주 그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다입니다. 그리고 오 개월 후 미국이 이제 유인 우주선을 띄우는데요. 그때 글렌 중령이 우주 여행을 마치고 소감을 말하면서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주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 똑같은 사람이, 서로 다른 사람이 똑같은 우주 여행을 했는데요. 한 사람은 우주 그 어디에도 하나님은 없었다라고 말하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온 우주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는 한 사람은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한 거고, 한 사람은 영적인 눈을 뜬 것입니다.
제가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그 영적인 눈을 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영적인 눈을 뜨면요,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임을 깨달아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존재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너무도 귀하게 여기시는구나. 하나님 너무나 감사해요. 그러면서 시편 팔 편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 우리 주, 온 땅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그러면서 하나님, 이처럼 나를 돌보십니까? 이처럼 나를 사랑해 주십니까? 이 고백을 한다니까요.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이 한 주간 사시면서 감사하고 당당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야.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해 주셨어. 여러분, 세상에 나갈 때, 세상을 살아가실 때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요, 담대한 거예요. 당당히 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한 주간 힘있게 한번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멋있는 인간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 주간 삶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